오늘의 본문 로마서 삼 장은 참으로 중요한 내용이죠. 로마서는 성경의 다이아몬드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만큼 복음에 대한 놀라운 선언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오늘 로마서 삼 장의 본문은 그 복음에 대한 굉장히 놀라운 설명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바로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아멘. 이제는이란 단어로 시작하죠. 이 단어는 언제 사용됩니까? 이제 앞의 내용과 다른 이제 새로운 내용이 전개될 때 이제 그것을 사용하죠. 우리말 성경에는 빠져 있지만은 이제 엔아이브이 영어 성경에 보시게 되면 이제는이란 단어 앞에 한 단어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But now. 그러나 이제는. 즉 앞의 내용과 전혀 다른 어떤 극적인 반전을 지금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어떤 것에 대한 반전입니까? 로마서 일 장에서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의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그것과 전혀 다른 새로운 길이 시작되었음을 지금 소개하는 것입니다. 그 앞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로마교회 편지를 보내면서 자신을 어떻게 설명하며 시작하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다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복음으로 부르심을 받았고 또 복음을 전하는 일의 사명을 가지고 있고 너희에게 편지를 쓰는 이유도 이 복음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이유는 이미 믿고 있는 너희를 격려하기 위함이요, 또 동시에 이 복음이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임을 내가 너희에게 소개하고 다시 한번 너희 안에 있는 그 믿음에 감사하고 이 편지를 통해 너희를 다시 한번 격려하고 그 복음의 내용을 확신하기를 원하는 것이라고 소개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왜 복음이 능력이 되는 것인지를 무엇으로 설명합니까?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그 심판 아래 있는 그 인간들이 어떻게 그 진노에 속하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하나님께서 자연과 인간의 양심 속에 하나님을 계시하셨지만 하나님을 그들이 섬겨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상실한 마음과 그 정욕과 욕심으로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하게 된 것들을 살펴보았었죠.
이처럼 하나님을 찾는 자가 없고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면서도 하나님께 마땅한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에 급급하고 그 율법을 가지고 있는 유대인들마저도 실패하고 하나님을 외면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즉 앞에 모든 결론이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모든 사람이 다 거짓되다는 것이죠. 그 거짓된 사람의 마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갈 사람이 없다. 로마서 삼 장 십구 절에 온 세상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 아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사람이 그 하나님의 심판 아래 죽는 것이 마땅하지만 그러나 이제는 달라졌다는 것이죠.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그 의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이전에는 인류에게 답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이후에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새로운 생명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이제 그 방법이 무엇입니까? 우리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함을 얻게 되었습니다. 은혜로 값없이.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구원이 저와 여러분의 행위로 인한 보상이 아니라 우리의 자격과 조건이 여기서 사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이유이고 하나님이 원인이고 하나님이 능력이며 하나님이 그 방법의 출발이었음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구원의 길에 나가야 되겠지만 그것마저도 사실은 구원에 있어서 조건이 될 수 없다는 것이죠. 그것마저도 우리에게 어떤 원인이 될 수 없다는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이루셨고 그 하나님께서 이루신 사실의 근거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지 하나님 앞에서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많은 그리스도인들 가운데서 복음에 대해서 어떤 오해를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 자신이 성도답게 올바르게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이 내 편이라고 생각하지만 뭔가 마음에 꺼리낌이 있고 실수하고 나 자신이 생각하기에 내가 성도답지 못하다고 생각할 때에는 하나님이 그래도 나의 편인가? 하나님이 아직도 내 편인가에 대해서 조마조마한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즉 구원에 있어서 하나님의 전적인 그 은혜를 생각하지 않고 내가 어떤 일들을 했는가에 근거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기 위한 조건과 내용에 자꾸만 집중하려는 우리 자신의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구원은 오늘 현재 나에게 근거한 것이 아니라 이천 년 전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놀라운 사건, 그 사건을 번복할 수 없고 훼손할 수 없고 다른 무엇으로도 돌이킬 수 없는 그 실제 역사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우린 자꾸 믿음을 행위의 원리로서 이해할 때가 있지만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할 때 나의 믿음의 차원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믿는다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지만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내게 믿음을 주신 하나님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로마서 일 장에서 바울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하는데 이제 이것이 하박국의 말씀을 인용한 것이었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좀 다시 한번 더 깊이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유다가 멸망할 즈음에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당시 유다가 이미 사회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종교적으로 완전히 타락한 상태였는데 하박국이 하나님께 묻죠. 이스라엘 안에 부패가 만연합니다. 타락하였습니다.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고 정의가 굽어진 이 현실을 왜 하나님 가만두십니까? 라며 묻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대답하시냐면 내가 가만히 있지 않겠다. 내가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켜서 바벨론을 일으켜서 이 나라를 심판하겠다. 그러자 하박국이 깜짝 놀랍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부패를 청소해달라고 했는데 지금 하나님께서 갈대아 사람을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싹 쓸어버리시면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그 더 악한 악인으로 왜 의인을 징벌하십니까? 거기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 그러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이 로마서의 말씀과 어떻게 연결되는 것입니까? 하박국은 지금 이스라엘 안에 그 의인이 악인으로부터 고통받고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의 대답은 무엇이었습니까? 너희들 가운데 누가 의인이냐? 너희가 율법을 가지고 있고 성전과 할례를 가지고 있을지라도 너희는 너희 안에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너희 모두가 실패하였다. 너희 모두가 악인이다. 그러자 하박국이 무엇이라고 질문했습니까? 그래도 더 악한 이방인을 사용하시는 것이 과연 옳습니까? 하박국의 입장에서는 자꾸만 덜 악하냐 더 악하냐를 가지고 구분, 구별하려고 하지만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똑같다라는 거죠. 구원받을 만한 사람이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무엇이라고 대답하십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의인은 믿음으로 살 것이다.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피해갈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우리의 기준에선 덜 악하냐 더 악하냐 이것이 의미 없다라고 이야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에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살아남을 사람이 없는데 살 사람이 생길 것이라고 말합니다. 도무지 살 방도가 없는데 누가 살아나는 것입니까? 우리 쪽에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 길을 열어주실 것이 있다는 것이죠. 너희에게는 도저히 방법이 없지만, 의인이 아무도 없지만 내가 너희를 의인 삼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없는 구원의 길이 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이라는 방식에 있어서 과연 우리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겠습니까? 유대인들이 그래도 내가 너보단 낫지 않느냐, 내가 율법을 지키지 않느냐, 이방인들보다 낫지 않느냐, 그들은 자꾸만 자기 안에 어떤 자랑의 근거를 찾으려고 하였지만 그것은 근거가 되지 못하는, 오히려 우리를 심판할 수밖에 없는 악한 것이 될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값없이 베푸신, 우리에게 근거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그 구원의 이유와 근거가 되셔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믿음이라는 그 귀한 자리 가운데 나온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과 그 능력과 그 자비와 그 선하신 외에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내게 믿음 주시고 자녀 삼으시고 백성 삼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시면서 나를 통하여 그 은혜가 흘러넘칠 수 있도록, 흘러나갈 수 있도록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드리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를 어떤 길로 인도하셨는지를 말씀 가운데 확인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에 우리의 인생을 맡기게 하시고 그 영광과 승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